여기 안녕하세요, 재미커플의 제리
민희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오랜만에 바깥 활동? 맞나? 바깥 야외 활동. 바깥 활동이 뭐야? 야외 활동으로 카크닉 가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어디를 못 가가지고 조용한 데 가서 놀다 오려고요.
음. 그래서, 그래서 대충 집에 있는 음식 싸들고 그 가려고요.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 사갈 거예요.
오늘 도착 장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신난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이제 카크닉을 하러 여기가 어디지?
아이고.
금강 휴게소 쪽에 있는 곳으로 왔는데 이게 너무 밤이라서 야경은 안 보이는데 지금 저희 바로 맞은편 앞에 금강이 있어요. 바로 앞에 물이 있어서 물도 만질 수 있어요. 이제 천천히 카크닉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가지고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신난다, 신난다.
음식 조금 음식 좀 사와봐. 예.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이 view가 어떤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하나도 안 보여.
따라라라 따라라라. 거의 뭐 안 보인다 보면 되겠습니다. 저희 말고도 지금 캠핑카에서도 오신 분들도 많고요.
우리도 캠핑카이고 싶다.
그리고 저기도 캠핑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희도 캠핑카이고 싶어요.
어?
캠핑카.
어.
이거 옛날 거 런닝맨이야?
아.
어?
음.